에, 오늘은 사월 초하루 신중기도일입니다. 신중기도일 우리가 모든 부처님께 예배하고 공경한다는 그러한 것의 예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불교 성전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해놨어요. 선남자여, 모든 부처님께 예배하고 공경한다는 것은 모든 부처님들께 내가 보현보살의 수행과 서원의 힘으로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마치 눈앞에서 배웠듯이 받들고 청정한 몸과 말과 뜻으로 항상 예배하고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보현행원품의 첫 번째 나오는 예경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예경이라는 건 우리가 예배를 하고 공경하는 거라는 뜻입니다. 불교의 시작은 부처님입니다. 그죠? 부처님은 절의 중심에 자리하고 계시는 분이고, 부처님은 우리 삶의 나침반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옳은지를 모르면은 부처님을 뵙고 가르침을 청하고 간절한 소망이 있으면 부처님에게 나아가서 무릎 꿇고 두 손을 모읍니다. 우리 인생살이가 두려우면은 부처님께 달려와서 기댈 언덕이며 여기서 우리가 쉬기도 하죠. 불자는 어떤 게 불자냐? 장차 부처가 되겠노라 마음을 낸 사람이 불자입니다. 그냥 믿는 분들은 신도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행여 나는 부처가 되겠다는 그런 일은 꿈도 꾸지 않습니다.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부처가 되겠어요? 나는 그냥 부처님에게 기도하는 걸로 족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그런 분 있어요? 겸손한 듯 보이지만 이런 마음이야말로 가장 교만한 마음, 그런 정상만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주 대하고 있는 이 부처님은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성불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처인 당신과 똑같은 지혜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그러한 사실을 알려주신 겁니다. 묘법연화경이 바로 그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교의 시작이 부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가장 귀한 어른이시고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면은 내게 길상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또 내 인생의 롤 모델이고, 우리는 모두 절에 오면 가장 먼저 부처님을 향하여 무릎, 무릎과 허리를 굽히고 머리를 바닥에 대면서 정중하게 절을 올려야 됩니다.
자, 경전 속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부처님들에게 올리는 예경은 나의 굳은 신심에서 비롯되는 행위다. 신심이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은 보현행음품을 보면은 거기에는 보현보살님의 힘이 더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현보살의 수행과 선의 힘으로는 바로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불자가 되고 마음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는 등 이 모든 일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보살 마하살님의 도움 또 가피를 입고 안내가 있기에 그 힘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해야 한다. 이 구절은 부처님의 깨달음의 경지와 중생을 향한 자비심을 깊이 믿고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우리들 대웅전 한가운데만 계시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티끌보다 더 많은 곳에 부처님은 늘 깨달아서 존재하고 있으니 어느 곳을 향해서라도 그곳에는 부처님이 계신다는 것을 깊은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기울여 가지고 예경을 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그곳에 부처님의 나라가 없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이 부처님께 예배를 드리고 공경을 올릴 때도 마치 눈앞에서 배웠듯이 받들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보현행음품에 그렇게 말씀을 해놓으셨어요. 이 부분은 사람들에게 또렷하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부처님을 눈앞에서 보듯이 하느냐 하는 겁니다. 무비스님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 많은 부처님이란 곧 모든 사람을 뜻하고 나아가서 모든 생명체를 가리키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삼라만상의 우주 만유를 가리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주 자연과 삼라만상을 모두 다 부처님으로 받들어 섬기면서 예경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두말할 것도 없이 가장 훌륭한 일이다. 그러나 사람 사람들을 모두 부처님으로 생각하고 예배하고 공경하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필요한 수행이며 보살의 행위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부처님이라. 왜? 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 옆에 다 부처님이 계시는 거예요. 가정에 가면은 다 식구들이, 가족들이 다 부처님이에요. 그렇게 어? 절에만 앉아 계시는 분이 부처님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의 유주무주 모든 것이 다 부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을 가장 귀한 분이라 여기는 불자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부처님을 세상 모든 사람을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분입니다. 그렇다면은 부처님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그대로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모든 부처님을 예경하는 것이 됩니다. 부처님에게 예배하고 공경하는데 나의 몸과 말과 생각이 혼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정한 맑고 깨끗한 몸과 말과 뜻으로 예경해야 한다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천수경에 처음에 이야기하죠. 정부업진언을 하죠. 입으로 지은 것을 깨끗하게 하는 거고, 또 십악참회에 가면은 열 가지의 몸과 입과 말과 뜻으로 짓는 그러한 죄를, 열 가지 죄를 참회합니다. 이것이 모두 다 어, 부처님을 깨끗하게 그렇게 예경해야 하는 겁니다. 부처님에게 예경하려는 마음을 품었다면은, 생각을 가졌다면은 무엇보다 나 자신이 몸과 입과 뜻으로 선하고 바르게 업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바른 업을 지어야 됩니다. 그 착한 업에는 즐거운 가보가 따르고, 부처님을 예경하려고 한 내가 선업을 먼저 짓게 되고, 그 가보로 어떤 것이 오느냐? 즐거움이 오고 행복이 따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바라는 소원 성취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부처님에게 이런 몸과 마음으로 절을 하면은 어, 열 가지 다음에 행복이 따릅니다. 어떤 행복이 따른가 하면은 덕묘색신이라 아름다운 몸을 갖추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출어인신이라 말을 하면은 사람들이 모두 믿어줍니다. 네? 아름다운 몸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덕어인신, 출어인신이라 말을 하면은 내 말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믿어주고 따라주는 거예요. 근데 안 따라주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르게 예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른 예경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셋째는 처중무애라. 여러 사람들 속에 있어도 겁을 먹지 않는 거예요. 무섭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넷째는 불소호념이라. 부처님께서 마음에 두어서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겁이 없는, 무서움이 없는 거예요. 다섯째는 덕대위라. 훌륭한 몸가짐을 갖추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째는 중인친부라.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나를 친구로 하고자 하고 다가옵니다. 그 다음에 일곱째는 제천예경이라. 천상의 여러 신들이 나를 공경해주고 지켜줍니다.
오늘 신중기도 하잖아요. 그 팔부 신중 비롯해가지고 일백사 위 옹호 신중들이 나를 보호하고 지켜줍니다. 어딜 가나 나를 항상 따르면서 따라다니면서 챙겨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덟째는 구대 복덕이라 큰 복덕을 갖추게 됩니다. 아이고 나는 왜 복이 없나 이러지 말고, 응? 바른 예경을 하면은, 바르게 예배드리고 공경을 하면은 이렇게 큰 복덕이 오는 거예요. 아홉째는 명종왕생이라. 명종왕생. 목숨을 바치면은 극락에 왕생하게 됩니다. 열째는 속정열반이라. 깨달음의 경지로 신속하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살로 살아가기 위한 첫 번째 다짐은 부처님이 계시는 곳이면 언제나 다가가서 예경하는 겁니다. 그 부처님이 귀하게 여긴 우리 이웃을 부처님처럼 대하며 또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 모든 이웃들이 나를 또 귀하게 생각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실 수 있죠? 나는 이 시간에 이 사람에게는 부처님처럼 대하고 예경할 수 있는데 저 사람에게는 도저히 그런 마음이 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우리 불자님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땐 난 그렇게 못해. 그러니 보살행 같은 건 나는 못하니까 그만둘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왜 저 사람에게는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를 가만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일 또한 수행이고 기도고 공부, 마음 공부입니다. 마음이 안 가는 사람에게 억지로 하려고 하기보다는 무엇이 있어가지고 내 마음이 그에게는 자꾸 가지 않고 다치는 것인지를 차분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미운 사람은 내가 왜 저 사람을 미워하지? 생각을 해봐야 돼. 무조건 아이고 난 저 사람 싫어 미워하지 말고 내가 왜 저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나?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답이 나와요. 어떻습니까? 부처님은 아마 우리 불자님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친근하고 정성스럽게 다가가고 그들에게 공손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시면은 틀림없이 흐뭇해할 겁니다. 대방광 여래장에서, 여래장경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남자여, 일체 중생은 그 몸에 여러 번뇌가 있어도 여래장 부처님의 태아이니 언제나 때가 묻었거나 오염되는 일이 없고 덕상을 모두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존재들이다. 그러니까는 모든 중생들, 모든 중생들은 그 몸에 여러 번뇌가 있기 마련이고 또 여러 번뇌가 있지만은 음, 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때가 묻거나 오염되는 일이 없고 어? 모든 덕과 상호를 갖추고 있어서 완벽하게 어, 갖추고 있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내게 나쁜 행동하는 사람, 내가 미워하는 사람, 이 등등 모든 사람도 다 부처님의 여래장이요. 이들이 바른 법을 만나면은 부처가 될 뿐이라는 생각을 품는 것이 우리 불자들의 마음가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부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예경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보살이 실천하는 첫 번째 다짐이고 첫 번째 보현행원인 겁니다. 그래서 보현행원의 첫 번째가 뭔가 하면은 제불 예경원이다. 제불. 마치 부처님, 모든 부처님께 예배드리고 공경하는 그러한 월, 원력을 세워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불교 성전의 첫 번째 보현행원의 원을 다 함께 한번 독송해 보겠습니다. 따라하세요. 선남자여, 모든 부처님께 예배하고
모든 부처님께 예배하고
공경한다는 것은
공경한다는 것은
온 법계와 허공계와 시방삼세 허공계와 시방삼세 모든 세계에 아주 작은
모든 세계에 아주 작은
먼지만치 많은 수의
먼지만치 많은 수
모든 부처님들께
모든 부처님들께
내가 보현보살의 수행과
내가 보현보살의 수행과
서원의 힘으로
서원의 힘으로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마치 눈앞에서 배옥듯이 받들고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마치 눈앞에서 배옥듯이 받들고
청정한 몸과 말과 뜻으로
청정한 몸과 몸과
말과 뜻으로 항상 예배하고 공경하는 것입니다.
항상 예배하고 공경하는 것입니다.
낱낱 부처님의 처소에
낱낱 부처님의 처소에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많은 세계에 아주 작은 먼지만치
많은 세계에 아주 작은 먼지만치 많은 수의 몸을 나타내어
많은 수의 몸을 나타내어 그 한 몸 한 몸이
그 한 몸 한 몸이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많은 세계에 아주 작은 먼지만치 많은 수의 부처님께
많은 세계에 아주 작은 먼지만치 많은 수의 부처님께 두루두루 다
두루두루 다 예경하는 것입니다.
예견하는 것입니다.
허공계가 다하여야
허공계가 다하여야
나의 이 예경함도
나의 이 예견함도 다하려니와
다하려니와 허공계가 다할 수 없으므로
허공계가 다할 수 없으므로
나의 이 예배하고
나의 이 예배하고 공경함도
공경함도 다함이 없습니다.
다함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중생의 세계가 다하고
이와 같이 중생의 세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하여야
중생의 번뇌가 다하여야
나의 예경도 다하려니와
나의 예경도 다하려니와
중생계와 중생의 번뇌가
중생계와 중생의 번뇌가 다함이 없으므로
다함이 없으므로 나의 이 예배하고 공경함도
나의 이 예배함과 공경함도
다함이 없습니다.
다함이 없습니다.
생각 생각이 계속하여
생각 생각이 계속하여 쉬지 않건만
쉬지 않건만 몸과 말과 마음으로
몸과 말과 마음으로
하는 이 일은 지치거나
하는 이 일은 지치거나
싫어함이 없습니다.
싫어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세세생생 윤회하면서 부처님 회상에 부처님이 계시는 그러한 모임에 태어나면은 그 모든 부처님을 공손히 예배하고 공경하며 태어나는 곳마다 마주치는 모든 중생들도 부처님의 태아라고 생각하며 지극한 마음으로 공손하게 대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해야 될까요? 고연행원품에서는 온 중생계가 사라지고 허공계가 사라질 때까지 예경을 쉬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지치거나 싫어하지 않고, 즉 싫어, 실정을 내지 않고 온 세상 모든 생명을 예경하는 사람이 보살이고 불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어, 예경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셔야 되고, 또 어, 지쳐도 싫어하지 말고, 아이고 내가 이걸 왜 이렇게 오래 해야 되나 이렇게 시, 싫어하지 말고 실증내지 말고, 네? 그래서 온 세상 모든 생명을 부처님 대하시 예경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한 사람이 보살이고 불자라. 여러분들은 남을 미워하지 말고 남을 사랑하는 그러한 불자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예, 정리를 합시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